안녕, 이하율집입니다. 얘 이름을 빵냉이라고 했어요. 오, 빵냉이야! 빵냉이가 집이 없다고 집을 만들었어요. 직접. 책은 오늘 여기 닫았어요. 하나, 둘, 셋. 쭈루루. 우와. 지우개들인데. 잠깐만. 빵냉이가 잠깐 여기서 서 있어봐. 머리핀. 오, 좋아. 머리핀 귀여워. 아, 음료수. 마셔봐. 음료수 좋고. 책, 저기 제가 오늘 놓은 거예요. 책 미키마우스. 월월월월월. 월월월월월월월. 미키마우스 책은 여기다 놓고, 음료수는 여기 옆에다 놓고, 머리핀을 어떡하지? 머리핀을 여기다 놓고. <laughs> 그래서 얘는 자예요. 자요. 자, 뭐야? 안 다쳐줘? 이제 예! 여러분들 안녕. 안녕. 빵냉이 귀여워. 귀여워. 귀엽냐고. 귀여워. 안녕.